잘 받쳐 먹어.
너 마석전에도 묻었어.
돈가스 냄새 나는데?
좋아한다.
힘이 되겠다.
너 수연이랑 바꿔 끼면
그럴까봐 몇 개 더 가져왔어.
나를 잘하네 이제.
오늘 소라가 없어서.
만만해진다.
이 소라 부글부글.
제 역할을 하러 안 왔어.
그렇게 오라고 해도.
내 집 와서 테이블 3개 쓰니까. <laughs> 아니다, 어차피 딱 맞춰서 2개 쓰는 거니까.
못 쓰겠다.
진영 안 쓰는 거 아니야?
<laughs> 표정이 변태 같아서. 확대.
커피 힘으로 잘 갈 수 있겠다.
안 먹은 건 잊은 거야?
카페인 들어와줘야 돼.
우리 하나씩 가봐. 벌써 힘들어.
괜찮아?
등산을 <laughs> 언제 해도 항상 <laughs> 힘들어. 그래, 안에 걸 벗어, 의연아.
아, 얘가 문제야.
걔가 문제야?
얘가 비바람이 안으로도 안 들어가고 밖으로도 안 나오는 친구여가지고.
쉽지 않을까? 그건 올라가면? 이게 바람막이 아니야?
좋아, 됐어.
뭐야?
볼때기 나오는 거 아니냐?
살짝 나와. 그러면 나와.
아니, <laughs> 이렇게 나와. 아니, 너 앞에 정면만 봐야 돼.
그러니까 영영 못 쓸 것 같은데.
아, 웃겨. 나는 주로 이렇게 메고 다녀. 아,
그
이렇게. <laughs> 이렇게 길이 찍혀.
너무 땅바닥만 찍히는 거 아니야?
아빠 엉덩이가 찍혀. <laughs> 이렇게 하면.
우연히 마음 급하다고. 아니야.
너 마음 급해서 엄청 일찍 가는 거지?
아니야. 아니야.
막 뛰고 있지, 너?
걸음이 빨라서. 걸음이 빨라. 아니야. 내가 마음이 급했으면 일찍 있었지. 너무 경험이 있었어.
깡수야, 너 그러다 쓰러져. 너 일로 와.
너 뒤로 오래.
너 너무 빨라.
엄마 대장님한테 지적당했잖아.
저는 각자 자기 페이스로 가는 거 아닙니까?
근데 얘가 너 따라가고 있잖아.
저는 강요하지 않았습니다만 혼란을 줬다고.
네가 가면 나도 간다.
그러다 멈춰가지고 시간을 데려다.
아니 근데 된장 말고 생각 말고.
야, 동경아.
네.
발을 이렇게 하지 마. 이렇게.
아 그래? 알겠습니다.
얘처럼.
오.
이렇게 하면 미끄러져, 이렇게.
오 그래. 좋아 좋아. 하나 외워.
에이, 힘들어.
여기가 그게 아니어도 우리 가장 높은 곳까지만 갔다 가면 돼.
오.
틀린 길은 없다.
목표가 아주 뚜렷하고. 빨리 가서 장 받기.
아니야.
정상이 어디든지 간에 일단 찍고.
어, 직선 거리로 갔다가.
나 오늘 바쁘다고. 장 바쁘고 너네랑 점심도 먹고 이따가 저녁에 머리도 자르러 가야 되고.
저녁에도 있어? 어?
원래 원래 길은 여기였는데 우리가
아까 그 오른쪽으로 갔으면 일로 왔을 것 같은데? 우리가 화장실 가느라 왼쪽으로 왔잖아.
그럼 수연이 덕분에 우리가 힘들게 왔다 이거지.
왜 내려가?
정상에
정상 어딘데? 지도 한번 볼까?
네. 근데 어차피 올라가는 길은 없어. 야, 근데 이쪽은 높은 게 없는데?
이건 건가?
정상 저거 같은데 아무리 봐도.
그치? <laughs> 저거 같이 이렇게 내려갔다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니야?
아, 우리 아까 저 옆으로 갔어야 되나 봐.
이거 오른쪽 길이었던 것 같아.
갈림길.
일로 가면은 그 상계역이 나올 것 같은 기분이 들어.
내려가는 게. 근데 이렇게 갔다가
아까 우리가 일로 야, 우리가 일로 올라온 거 아니? 일로 올라온 거 아니야?
우리 일로 왔는데 왜 내려가고 있지? <laughs>
이제 여기로 이렇게 가서.
우리 여기 있고 이 방향으로 가면 여기잖아. 아까 우리가 온 곳이, 아까 우리가 찢어진 곳이 여기.
힘들어. <laughs> 아, 내 짐 빠져.
나오게 될
<laughs> 짐 빠져, 짐 빠져.
오르막이었다.
거기 올라갈 수 있는 거 맞아?
그럼.
우리도 가방인 거 맞아?
그럼.
너 가방에 높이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야, 요 앞에 가면 다 이래. <laughs> 여기서 봐서 이런 거지?
아유, 강남 덕후.
응. 모자 쓸걸.
이런
<laughs> 눈부셔.
혼자 살아요.
나 모자 써도 되겠니?
어.
그럼.
잘못 나가서.
어디에?
됐다, 됐다, 됐다.
어, 됐다.
된 거야?
응.
확실해?
응. 돌리면 더 예뻐. 그렇게. 오!
<laughs> 짐을 얻었다.
내가 안 나오잖아.
그렇지.
나 찍어줘. <laughs> 내가 여태 너 많이 찍었어. 너 엉덩이. <laughs>
올라가라고.
돈 줘? 내 엉덩이를 찍다니.
진영아. 트랜지션으로 써.
꼭 써야지.
잠시 후.
계속 써야지.
쉬려고 밑밥 깔지 마. 빨리 올라가. 오른쪽이야, 왼쪽 아니야. <laughs> 어서 어서 어서. 아, 100m. 역광이야. 너 지금 너무 넘은 길 같아. 지금 여기 해발 3000이야.
다 그런다고. 내 거, 다 내 거야.
비바위?
이빨 봐.
자, 이제 풍경 닦게요. 유열 공원 틀어줘. 공원에서.
올라갈 수 있어. 다들 올라갔다 못 내려오는 거 아니야?
이거 안 잡고 올라오는 게 나아. 이렇게.
근데 할 수 있어, 깡소.
아니 아니.
이거 봐봐.
다리로 와, 다리로.
바들바들. 바들바들 깡.
최선을 다하는.
정말 힘든걸? 바들바들.
어떻게 찍어?
우리 셀카 하나 찍고 내려갈까? <laughs>
아, 태극기가 나와.
나쁘지 않지?
와, 이렇게 찍자.
나도 껴줘.
하나, 둘, 셋.
다리 되게 길게 나온다.
아, 이거야? 어, 저야. <laughs>
대체 어딨나 했네.
아, 이거 그거다. 거북이 바위. 우연이 어디 갔어? 우연. 얘가 거북바위야, 거북바위.
아, 열려있네.
일로 와야 보여, 우연아. 봤어?
지금 밥 받으러 가야 돼.
어떻게 이렇게. 오!
정신 차려.
아니, <laughs> 어떡해.
그 사람은 무슨 죄야?
아니, 그런 거 왜? 왜?
그런 거 하는 사람.
아니, 뭐 하는, 꼭 그런 걸 해야 되는 거야? 아니, 너무 진짜 얼토당토 않는 캠페인이다.
그냥 요 앞으로 돌까?
도착! <laughs> 그 표정 짓고 있니? <laughs> 아니야. <laughs> 맞지 않아?
나중에 유튜브 해야 된다고.